아, 뛰는 거 아니었구나. 아, 깜짝 놀랐네. 왜 여기 있나 했네. 여기도 맨투맨이네. 원샷이요. 여기도 험난한 길이 예상된다. 맨투맨인데. 또 뛰어. 와.
경태 어디 갔어, 경태? 경태 없으니까 못 따라가는데?
네, 아들 데리고 가래 어머니가 전화 왔어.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고생했어요. 네.
일 점? 아, 그렇게 하라고.
아하하하. 불꽃! 오, 역시 불꽃 슛.
어, 제발 영 점 오 초만 더 해서 주현이 형이 슛 안 쐈으면 쓰리 셋이야.
아, 높다.
어, 영, 영웅 정도 영원 가출했는데 열심히 뛰어서.
다행히 내가 촬영이 없어가지고 다쳐도 돼. 오!
안 나갔어요. 플레이하세요.
플레이 플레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패스하면 안 돼.
현우 안 다치게, 현우 안 다치게.
안 돼.
카운트요, 카운트.
머리 좀 있었는데. 아, 줬어야지.
때리지.
너무
형건이 갑자기 날라와서.
<laughs> 어, 형건이 형 수비수 아니었어? <laughs>
식스맨.
어, 그래, 진짜 웃겼겠다.
삼.
아이 아이 아이. 완전 밟았는데.
오. 저 형님도.
기회다!
삼 대 이야, 삼 대 이. 아이고, 그럼 그렇게 깊숙하게 가면 안 되는데.
드리블이 안 통해.
다 넘어오면 할게요, 블루 볼.
우리한테 또. 화이팅! 불꽃! 포기를 모르는 남자지.
상현이 형은 딱 있어, 느낌이. 드리블이 길게.
됐다 됐다!
나이스.
아, 이거 반성해야 된다니까. 상현이 형하고 주현이 형 빼고는 다 오는데 반성해야 돼, 진짜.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에이! Let's go!
오.
통통.
펑, 펑.
펑펑.
여기서 혼난다. 여기서 혼난다. 드리블, 드리블 내가
드리블 치면 안 돼. 어디 가? <laughs>
어, 내가 조금 그랬어, 지금. 마스터였어.
아이고, 이 점이야, 이 점.
네.
오, 주현이 형 왔어. 아, 손 들어먹고.
사이드 할게요, 사이드. 쓰리. 사이드 할게요, 사이드. 이게 형들도 하다가 보면은 맨투맨 할 때는 기본적으로 리바운드 잡으면 무조건 뛰어야 돼.
이게 나.
상대 수비 동선되기 전에.
음.
그럼 상대가 내 수비를 못 찾잖아. 기본적으로 상대 맨투맨 할 때 속공할 때만 집중하는 거야. 리바운드 잡고 뛰는 거. 그게 막혔을 때 셋, 셋해서 멈춰서 하는 거고.
아,
체력이.
그게 이론 되는데 몸이 안 돼. <laughs> 뛰는데 벌써 다 있어.
아니 맨날 우리는 지역 방어만 하니까 그거에만 익숙해져 있는 거야.
와. 어,
요호. 에이! 아! 정주현! 오, 점프.
아. 아니야, 들어가면 장땡이야, 이제. 너무 좋아. 들어가면, 들어가면은 타이밍이야.
그래.
다 딸 거야. 들어가면 다 딸 거야.
그렇군요. 저는 저 알려준 형이 있었는데 그분은 들어가도 안 돼요.
블루 볼 할게요, 블루 볼.
무조건. 근데 안 들어가도 되는데 방향이 좋아요.
아니 태아 형 오늘 슛이 근데 <laughs> 형 내가 봤는데
아, 정말 피곤해.
아니, 이런 날도 있어야지.
카페에서 너무 일을 빡세게 했나? 아우.
너 오늘 일요일인데?
아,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어야지.
개인, 개인 거 하는 거고.
어우, 좋아.
날카롭다.
어, 작은, 작은 현우를 보는 느낌이야.
아, 저기.
어, 짜다.
야, 형 너무 길어 드리블이.
에이!
아!
안 돼, 저렇게 길게 하면 안 돼.
망했다, 망했다. 아, 잘생겼다. 나리, 나리! 여기까지.
형슨!
그래, 이렇게 써야 된다니까?
아.
아, 마무리. 이럴 수가. 어우, 십 점 차. 빨리 패스.
괜찮아, 수비해, 수비. 형들 수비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수비!
삼 분, 삼 분 많이 남았다.
이거 진짜 반성해야 돼. 이분들 이 쿼터 뛰고 있는 거잖아. 이 쿼터 뛰고 있는 거잖아. 형들이랑 뛰고 또 뛰는 거잖아. 활동량이 완전 떨어지잖아, 우리가. 그럼 잘못된 거지.
아이.
저거는, 저거는 앞에 가드 한 명이 무조건 봐줘야 돼. 저게 지금 많이 나오잖아, 저 사람이.
음. 아, 드리블. <laughs>
아니, 상현이 형 드리블이 길다니까, 너무? Three.
오!
Blue ball 할게요, blue ball.
아, 목 아파. 씨,
Three, three, three.
죄송합니다.
Three, three.
근데 일단 안 짚었으면 형 큰일 날 뻔했어요.
그치?
네.
나가 떨어질 뻔했어.
완전 몸으로 부딪혔어요.
저 사람이 아마
갑자기 형이 스텝 백으로 뒤로 와가지고 <laughs> 피할 수가 없었어.
그게 달려오는 분 타임 맞추려고.
네. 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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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one shot이야, one shot, one shot 할게요, one shot.
근데 패스 주고 뒤로 빠진 거죠?
아니, 아니.
아니?
빠지면서 타임 맞추는 거지. 앞에 내 수비수 끌어내고 이렇게 돌아오시는 분 패스.
형 공 없었는데? 아.
이게 흰색 팀은 나 때문에 편하게 놀고 했던 거야. Three.
또.
저렇게 가드들이 무조건 봐줘야 돼. 방금 동훈이가 가드였으면 저렇게 봐줘야 돼. 그럼 우리가 역으로 속공할 수 있다고.
앞에.
아이고.
아, 불거, 불거, 불거. 티키타카, 티키타카.
약간 태양, 태양이랑 상훈이 보는 것 같아.
티키타카!
이점. 나이스! 와, 형!
어휴.
좋다, 좋다, 좋다.
아니야, 저거는 형돈이 형하고 나야.
저번에 성곤 형이랑 얘랑 했었어.
어.
아니, 오늘.
티키타카.
Three, three.
상현 뛴다, 상현 뛴다. 좋다, 상현.
에이!
아우.
그래, 저 리듬, 형, 그 리듬으로 써야 된다니까요?
에어 탐슨.
이거는 영삼이 형이 실책이야. 봐야지.
십 점 차 높여지지가 않네.
저 사람들은 저것만 꿀장창 많이 한 거야.
나이스!
예! 올라가! 오!
침착하다, 침착하다! 이게 봐봐. 계속 저렇게 아울렛을 하는데 형들은 보질 않잖아. 지금 봐봐. 도건이 이제 죽어나갈걸?
빠르다.
아, 베이스라인을 지켰어야 되는데.
야, 원드라인 엄청 빨라.
이게 약간 말이 없어서 힘들어.
무조건적인데.
원래 뒤에서 콜콜콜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말이 없어서 힘들어.
에이.
에페!
아이고, 괜찮아 형, 잘했어.
아! 어이!
아, 아까.
형 너무해요. 상윤이 형 수비 안 하는 것 같아 지금 형.
야, 형 많이 뛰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플레이, 플레이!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십사 초 다시 할게요.
어.
정강방
이제 좀 더 풀리는 것 같은데요? 큰일 났네.
아, 정강방 누구였지? 정강방 누구였어요?
나, 나, 나.
아, 원훈이 형이었어.
이거 빼야 되겠다.
어머나. <laughs>
밀자 밀자 밀자. 한 명 같이 뛰어주고 이 대 일이야 그러면.
어?
어, 올라가지. 컷!
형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좋아, 드리블 좋아, 드립, 드립, 아. <laughs> 무릎 꿇었는데.
무릎 꿇었는데 아.
아니, 안 찍혔어. 괜찮아.
안 뛰었어요?
음.
낮아서 안 보여.
무릎 함부로 꿇으면 안 되는데.
아우.